우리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조금 길긴 하지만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삼십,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음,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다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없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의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네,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 가지고 음, 본질이 중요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구속사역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십자가의 죽음을 위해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게 되시죠. 그리고 성전으로 올라가셔서 성전을 더럽히고 있었던 장사치들을 모두 다 물리치십니다.
그리고 이 성전에 머물면서 여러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진리를 이제 사람들에게 전해요. 자, 그런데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있었던 무리들 중에 예수님을 눈에 가시처럼 여겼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 곧 그들을 향한 질책과 책망이라는 것을 이들이 눈치를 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이 무리들이 어떻게 하면 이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서 넘어뜨릴까? 이렇게 노심초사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던 중에 이들이 기회를 보다가 드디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어떤 대답을 하더라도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질문들을 가져다가 이 무리들이 이제 예수님을 공격하는 거죠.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세 그룹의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자, 첫 번째 무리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었어요. 자, 십삼 절을 보시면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자, 여러분, 헤롯 당원들은 누굽니까? 부와 권력에 대한 야망을 가지고 로마 제국과 결탁해서 로마의 통치를 옹호하던 사람들이에요. 자, 더불어서 함께 왔던 바리새인들은 누굽니까? 정반대의 입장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로마의 그 무거운 세금을 내야 하는 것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자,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지고 있었던 이 두 그룹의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 찾아와서 무엇을 질문하고 있습니까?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시험을 한 거죠. 자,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정말 우문현답이죠. 현답을 통해서 그들의 의도된 시험을 물리치십니다. 자, 이제 그들이 물러가고 또 다른 그룹이 찾아와요. 그 그룹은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십팔 절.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자, 여러분, 사두개인들은 이 당시에 어, 바리새인들과는 조금 달랐는데요. 어, 어떤 면에서 달랐냐면 한 가지 교리를 다르게 해석했어요. 이들은 죽은 자의 육체적 부활이 없다라고 믿었습니다. 자, 지금 이 사두개인들은 그들이 믿고 있었던 이 사상과 교리와 이론을 가지고 예수님을 지금 시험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 모세가 얘기해준 구약의 율법에 보면 그걸 우리는 수혼법이라고 얘기하는데, 형이 죽게 되면 그 대를 잇기 위해서 동생이 과부가 된 형수와 결혼을 하도록 그렇게 율법이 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들이 이제 질문을 던지는 거죠. 만약 일곱 명의 형제가 있는데 이 일곱 형제 모두 죽게 되면 대를 잇기 위해서 그 일곱 형제의 아내가 되었던 이 여자는 부활의 때에 대체 누구의 아내가 되겠냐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들은 이 질문을 통해서 그들이 믿고 있었던 이론을 합리화시키고 싶었던 거죠. 육체의 부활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해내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 의도된 질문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부활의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의 지각을 뛰어넘는 영원한 모습일 것이다. 그때에는 결혼의 개념이라는 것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무지, 무지를 깨우쳐 주시죠. 자, 이제 사두개인들이 물러갑니다. 제가 오늘 이십팔 절까지 읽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서기관이라는 사람이 찾아와요. 이십팔 절 볼까요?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여러분, 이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을 육백십삼 가지로 구분해서 지키고 있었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런 질문인 거죠. 구약의 모세가 우리에게 정해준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이 있는데 이 율법 중에 대체 가장 중요한 율법은 뭐냐라는 거예요. 어, 가장 우선이 되는 율법, 가장 큰 계명은 대체 무엇이냐라는 거죠. 여러분, 이 이슈는 당시에 율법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논쟁거리였던 거예요. 자, 이 서기관은 이 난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지금 시험하고 있는 거죠. 육백십삼 가지 중에 가장 우선되는 계명 하나를 골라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이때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시는 거죠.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와 같이 또한 이웃을 사랑해라. 이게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 성경 전체의 메시지다라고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 그리고 사두개인, 서기관, 이 세 그룹들이 지금 예수님을 차례대로 찾아와서 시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올무에 넘어뜨리려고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잖아요. 여러분, 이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서로 다른 사상과 서로 다른 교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다른 시각과 위치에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들에게는 한 가지 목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 왜냐하면 자신들보다 군중들에게 더 사랑과 인정을 받고 있는 예수님이 눈에 가시처럼 느껴졌던 거죠. 말씀으로 자신들의 치부를 드러내는 예수님을 어떻게든 무너뜨리고 싶었던 거예요. 이 세 그룹에게는 이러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이 세 부류의 무리들 안에는 또 다른 공통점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이들은 본질을 잃어버리고 비본질적인 것에 매몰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오늘 이 순간까지 삼 년 동안 그렇게 군중들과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뭡니까? 내가 바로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너희들을 구원해낼 메시아다. 내가 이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다. 내가 죽음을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그 복음을 너희들에게 전해줄 것이다. 그 복음의 은혜를 너희들에게 베풀어 줄 것이다. 여러분, 이 메시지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 세 부류의 사람들, 늘 군중들과 함께 이 메시지를 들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전하고 싶었던 그 복음의 메시지에는 눈을 감고 대신 그들은 그들이 추구하고 있었던 권력과 사상과 율법에 빠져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헤롯 당원들, 돈과 권력에 눈이 멀어 있지 않았습니까? 사두개인들, 그들이 믿고 있었던 사랑, 사상과 이론에 빠져 있었어요. 바리새인들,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의 형식과 틀에 매여서 자기 열심에 빠져 있지 않았습니까? 복음이라는 본질을 잃어버리니 비본질적인 것들에 온통 그들의 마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저는 묵상하면서 저 자신에게 또 우리에게 도전하고 싶은 건 그런 거죠. 우리가 정말 붙잡아야 될 것은 복음이라는 본질이다. 우리가 복음을 놓치게 되면 우리도 이들과 같이 비본질적인 것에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얼마든지 낭비할 수 있다. 어, 여러분, 안타깝게도 오늘날 우리 교회들, 뭐 그게 우리 교회의 모습일 수도 있었어요. 그죠? 우리 성도들, 저와 같은 목회자들, 본질을 잃어버리고 비본질적인 것에 함몰되어 있을 때가 있잖아요. 헤롯 당원들이 그랬던 것처럼 돈과 명예에 눈이 멀어서 좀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좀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우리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나 정작 교회 안에 더 낮은 자리로, 더 겸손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보이지 않을 때가 많아요. 사두개인들과 같이 자신의 사상과 아집에 빠져서 남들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일에 우리가 몰두될 때가 있다라는 거죠. 서기관들처럼 율법의 형식과 틀에 매여서 인간적인 열심은 부리지만 정작 그 율법이 가리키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하나님의 이 본질을 우리가 놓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도전, 우리 스스로에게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십자가의 복음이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그 가장 우선되는 계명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우리가 일평생 이 본질을 붙잡고 달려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책 중에 제목 중에 이런 제목이 있어요. 본질이 이긴다. 예, 정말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참 많은 노이즈로 우리의 머리가 어지러울 때가 있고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는데요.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복음의 본질을 붙잡고 주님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다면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가장 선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그 축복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